오늘은 마지막까지 잊지 말아야 할 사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예레미야가 요하난과 그 무리를 따라 애굽으로 와서 하나님께 말씀을 받아 그들에게 예언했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연대기적으로 시간 순으로 봤을 때 예레미야가 백성들에게 선포했던 가장 마지막 말씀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최후의 말씀, 유언과도 같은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예레미야가 유다 백성에게 선포했던 메시지를 살펴보면서 우리의 신앙도 함께 점검해보는 이 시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레미야는 유다 백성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선포했을까요? 예레미야는 백성들에게 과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조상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겨서 하나님의 마음을 노하게 했고 그 결과로 우리 유다 백성들이 화를 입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유다 백성들의 조상, 우리의 조상들이 하나님의 노염을 샀다는 이야기는 계속해서 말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왜 지난 이야기를, 옛날 이야기를 하는 것일까요? 이전 조상들의 죄를 고발하고자 한 것일까요? 아닙니다. 바로 지금 우리가 그와 같은 길을 걷고 있는데 지금이라도 당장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우상숭배를 끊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백성들은 어떻게 답했을까요? 사람들은 예레미야의 말을 들을 생각이 없습니다. 오히려 하늘의 여왕이라고 불리던 아세라 여신을 섬겼을 때 우리가 더 많은 복을 받았었고 그 신을 섬기지 않으니 궁핍해지고 칼과 기근에 멸망을 당했다는 너무나도 어처구니 없는 답을 듣게 된 것입니다. 이 모습을 보면 우리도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과연 우리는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지, 백성들과 같은 모습을 보이진 않는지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 그러냐면은 보통 설교 말씀을 들을 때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설교 강단에서 말씀을 들을 때 내 삶을 돌아보며 돌이켜야 되는데 그 말씀대로 살지 않는 누군가가 떠오른다는 것입니다. 아, 누가 이 말씀을 꼭 들어야 하는데. 우리는 그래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백성들과 달리 선포되는 말씀을 바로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여겨서 아멘으로 받아들이고 말씀대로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다시 말씀으로 들어가서 예레미야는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전합니다. 너희 조상들이 멸망하게 된 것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우상숭배를 했기 때문이라고. 지금도 너희가 그 말을 듣지 않고 있으니 너희들 그리고 너희가 거주하고 있는 애굽의 바로 왕도 바벨론의 왕을 사용하여서 징벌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레미야의 최후의 예언이 선포되었습니다. 사십사 장 이후로도 예레미야의 말씀이 계속 이어지지만 앞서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연대기적으로 오늘 말씀이 예레미야의 마지막 말씀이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의 내용은 아니지만 교회의 전승에 따르면은 예레미야는 이후에도 계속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선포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백성들은 말씀을 듣고서 격분하게 되었고 돌을 던져서 예레미야를 죽였다고 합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셨던 말씀을 순교를 당하기까지 끝까지 전했습니다. 그 말씀을 주신 이가 하나님이었고 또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심판이 임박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마지막까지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다가 순교까지 하게 된 예레미야의 모습을 보면서 깨닫고 도전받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예레미야 같이 오늘도 복음이 필요하지만 거부하고 영접하지 않는 이들을 바라보면서 그 귀한 복음의 소식을 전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그 뜨거운 마음을 갖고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먼저 우리도 들을 귀가 없던 자였는데 은혜로 귀가 열려서 복음을 받아들이게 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그 은혜에 감사로 나아가시고, 이제는 그 은혜의 소중함 그리고 그 소식을 전해야 하는 복음의 시급함을 깨달아서 빛도 없이 소망도 없이 살아간 이들에게 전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그 심정으로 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사명 감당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